제가 일주일 내내 영상을 찍었는데 이게 어제 편집하려고 파일을 열었는데 다 녹음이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일주일 브이로그를 통으로 날리게 생겼습니다. 이게 어떻게 음성으로라도 <laughs> 웃기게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그럴 재주는 없고 이게 음성이 다 날아가 버리는 바람에 <laughs> 그냥 통째로 브이로그를 날렸습니다. 너무 어이가 없네요.
신나 신나. 어디 가는 줄 알고. 어디 가는 줄 알고 어찌야. 응? 음숙이야. 언니가 가렸, 눈이래 자꾸. 누나가 가렸어. 왜 자꾸 짖으니까 그러지. 그거 왜 이렇게 하찮아. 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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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엄마는 어디 갔어? 엄마는? 응? 뭐해, 후추? 이거 언니 척기야, 아니 누나 척기야. 후추 내려갈래? 후추 내려갈래? <laughs> 후추 내려갈래? <laughs> 싫어 싫어 싫어. 알았어 알았어. 후추 눈물 닦아야겠다. 눈물이 많이 났어.
엄지 진짜 뜨겁겠다.
기대하라고. <laughs> 움직이지 마.
안 움직일 수가 없어.
아니, 손을 빼, 언니.
잠깐 참으면 되니까.
가보자고.
아, 진짜 무섭다.
빨리 넣어. 흐르기 전에 넣어.
어.
담아. 빼, 언니 그냥.
괜찮아, 생각보다. 아닌가? 아닌가?
언니 아닌가 할 때 빼야 돼.
아닌가? 음, 어떡해. 뭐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. 내 엄지 나와?
왜, 왜 엄지를.
어, 아.
여기 손바닥이 손톱이 손 손톱 손 좀 짧네.
아, 어떡해. 손톱이 이렇게 짧아요. <laughs> 손가락이 짧아요.
안 찍고 싶어.
그럼 조명에서 좀 멀어져 볼까? 뭐야, 안 찍어.
이렇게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.
이거 이상해. 벽에 해야 돼, 원래.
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four or line number five.
어? 그치?
네.
아, 예쁘. 알았어. 사진으로? <laughs> 괜찮네.
어, 어.
됐다. 어, 어. 걸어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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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.
저희가 이게 촬영 동의 사인이거든요.
우리 한번 이렇게 흔들자.
어.
좋아. 흔드는 거 하자.
약간의 숲을 들어가 보면
이거 봐, 이거 나 찰려고 그러지? 안 돼.
다리 잡아당겨요. 다 거예요.
괜찮아요?
다리
아이고, 이거 위험하신 분도 계시네.
내려오세요. 다리 내려오세요. 바로. 바람이 불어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.
해봐. 해봐.
해봐. 우와.
아, 그니까. 꿀잼. <laughs> 나 너무 못나게 웃었는데 방금. 아니, 안 나와.
아, 괜찮아?
수령기가
어, 그랬던 것 같아.
맞아.
그 물구나무이 나무 한 거에.
음. 아니, 우린 다 막 이렇게 쩔쩔 매고 있는데 앞에 이미 다 서 있어. 그러고 계속 있더라고.
그 나이키 막 이런 것도 하던데.
어, 맞아, 맞아. 다리 막 찍고 깜짝 놀랐다.
어, 브이로 하고 막.
이게 그냥 벌리는 것까지 오케이다? 근데 얘를 이렇게 돌리는 거야.
아, 진짜?
언니 앞에 사람.
어, 그니까.
선생님 그랬을 수도 있어. 수련인이야.
근데 너가 그렇게 못 맞추잖아.
일 년만 가면.
너 내가 보기엔 올해도 못 만나.
안 돼.
올해도 못 만나면 내년 되면 이제 많이 납치겠지.
나 올해 오월에 만나기로 야, 내기를 했어. 내 주변의 사람들과 내기를 했다고.
그걸 누구랑 내기?
내가 오월, 내가 오월 안에 만나기로 내기를 했어.
뭐 얼마 내기를?
있어, 주변에 그 직장 동료들.
돈 내기?
내가 밥 내기로 했어.
밥 사면 되지 뭐.
그래, 밥 사지 뭐. 그까지 거. 나 밥 살 수 있어.
뭘 또 제 당한 게 있는데.
그 정도는 돼. 왜냐면 그